여덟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빵은 햄버거 불고기 버거 만들 거예요. 이거는 불고기 버거는
안녕하세요.
아, 야이! 라고! 야이!
밥, 앉아서 밥 먹.
쟨 자작구르기. <clears throat> 쟨 똥떼기, 똥떼지 김우빈입니다.
이 뭐? 뭐라고? 형이 나한테 뚱땡이라고?
똥떼기. <laughs> 네가 찍을 거야?
아니. 같이 찍을 거잖아.
<clears throat> 나 혼자 찍을 건데.
아니야, 같이 찍을 거야.
안 돼!
자, 빵 줘봐, 빵 줘봐.
안 돼.
자, 일단 빵을 칼이 필요합니다. 자, 이걸로 <laughs> 불고기로 이렇게 탁탁탁탁 갈 겁니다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
연빈이 형아, 내 것도 하나 만들어줘. 아니, 내 것도!
싫다고.
연민아, 우빈아, 밥 먹어. 조심해. 칼 들었잖아, 형.
아니, 제발, 연빈이 형아, 내 것도.
엄마, 아빠 불고기 넣어?
응?
불고기 넣어?
잠깐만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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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응, 아직.
잘 봐봐요. 자, 이렇게 하면 불고기가, 불고기 버거가 완성됩니다. 김우빈 거는 안 만들어줄 거예요.
이거는 햄버거 하나 더 먹어요, 이게.
너무해.
김우빈 거는 치사하니까요.
아, 연빈이 형은 너무해.
네가 제일 너무하잖아.
아, 연빈이 형아. 알았어, 나 절대 연빈이 형한테 안 줄게.
알겠어. 햄버거 만들어줄게. 햄버거 만들어줄게. 알겠지? 그럼 같이.
아니, 같이 만들어.
그래.
우빈아, 조심.
그래서 두 개 만들어가지고 맛있는 거.
아, 진짜.